제가 이번에 만들어 보려고 계획 중인 제품은 이제 모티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저는 하루 중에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 해질녘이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찬란하게 빛나던 태양이 막 저물어가는 그 순간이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얼리 디자인을 하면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주얼리로 표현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폴라리스 반지도 그렇지만 제가 좋아하는 노을을 어떻게 주얼리로 표현을 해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다시 영상을 켜봤습니다.
사실 머릿속에 어느 정도 이런 주얼리를 만들어야지 하는 건 있는데 그게 완전히 정리된 스케치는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그냥 혼자 막 끄적끄적 해보면서 이것저것 떠올려 보는 거예요. 막 영감을 얻을 만한 이미지도 많이 찾아보고 제 머릿속에 있는 러프한 디자인을 확정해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반지는 제가 원석을 세팅할 건데 어떤 원석을 세팅할지는 이미 정해놨어요. 이거는 합성 오팔인데요.
인공적인 방법으로 오팔을 따라 만든 합성석이에요. 천연 오팔이 관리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오팔의 효과를 가지고 가면서 조금 더 관리가 용이한 원석을 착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합성 오팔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제가 합성 오팔을 선택한 이유는 오팔이 하나의 원석 안에 정말 많은 컬러를 담고 있잖아요. 그런데 노을도 그 안에서 정말 많은 컬러를 담고 있으니까 저는 그걸 보니까 딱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합성 오팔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디자인에는 이 원석을 꼭 사용을 해줘야겠다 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해질녘에 태양이 수평선 또는 지평선에 가려지면서 점차 사라질 때 빗줄기가 막 사방으로 퍼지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스케치로 간단하게 표현해봤거든요. 어느 정도 머릿속에서 디자인이 정리가 되는 것 같아서 이거를 토대로 주얼리 스케치를 본격적으로 그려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제가 사용할 원석이 정해져 있으니까 얘를 비슷한 사이즈로 한번 대고 그려볼게요. 이 정도 사이즈의 원석이 들어갈 거고, 저는 이제 빛 퍼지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면서 반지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약간 패턴화 되면서 조금 빈티지한 느낌도 날 것 같고, 그리고 올해 트렌드 중에 boho chic 무드가 있잖아요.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뭔가 보헤미안 무드의 주얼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렇게 라인이 한번 들어가주면서 여기를 뭔가 태양의 그런 빗줄기가 퍼지는 느낌으로 이거를 이렇게 패턴화 시켜서 넣어보려고 합니다. 이 원석이 위로 볼록하잖아요. 그러니까 위로 볼록 올라오는 느낌도 그려주고 베젤이 들어가는 선은 이 정도. 이 펼쳐진 날개 같은 디테일이 더 유니크한 느낌을 줬으면 좋겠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아, 원은 왜 이렇게 그리기가 힘들까요? 저는 맨날 원을 그리면 삐뚤어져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스케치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여기는 베젤 세팅으로 이제 원석을 고정할 예정이고, 이 부분을 파내면서 만들지 아니면은 뭔가 각을 줘서 형태감을 줄지 이런 부분도 제가 2D 시안 작업을 하면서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해가야 할 것 같아요. 스톤 이미지를 누끼를 따서 일러스트 파일로 불러온 다음 스케치했던 내용을 1:1 사이즈로 작업을 해주는 단계입니다. 1:1 사이즈로 그려보면서 앞면, 옆면, 윗면 이렇게 3면도 비율을 맞춰주고 세부적인 디테일을 확정해 나가는 과정이에요. 프린트가 가능한 상황이라면 이렇게 1:1 사이즈로 직접 출력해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실제로 제작이 되었을 때 어떤 느낌으로 착용하게 될지 미리 유추해 볼 수 있겠죠? 3D는 라이노 프로그램을 이용했고요. 이런 식으로 작업해보았습니다. 이날은 3D 출력을 하러 RP집에 방문한 날인데요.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직원분께 설명을 듣고 수정해야 할 부분을 다시 작업해서 보내드리기로 했어요. 반지에 패턴 디테일이 들어간 부분이 워낙 얇다 보니까 출력 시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서 이 부분 사이즈를 좀 키우기로 했어요. 그렇게 몇 번의 수정을 거치고 다시 출력을 맡겼습니다. 3D 파일 출력한 게 다 되어서 출력물 찾으러 종로에 나왔습니다. 지금 실버로 출력까지만 된 상태고요. 윗부분에 뾰족뾰족한 장식들이 워낙 섬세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게 주물상에서 잘 안 나올까봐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왔고 밴드를 일부러 얇게 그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손가락에 착용을 했을 때 부담감이 좀 덜한 느낌? 세팅하려고 했던 합성 오팔 원석을 베젤 난집에 올려봤습니다.
이제 출력물과 세팅할 나석을 들고 finishing 작업을 맡기러 가볼게요. 3D 작업을 할 때 원석 외형을 따서 작업하긴 했지만 완전히 미세한 각도까지 다 맞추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세팅을 해주시면서 베젤 라인의 외형을 손봐주시기로 하셨어요.
저는 지금 공장에 부탁드린 거 찾으러 종로에 나왔습니다. 반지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성된 이 반지는 Afterglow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 Afterglow는 해가 진 후의 잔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표현하고자 했던 이미지를 잘 나타내주는 단어인 것 같아서 그렇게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여러가지 컬러가 혼재되어 있는 원석이지만 전체적으로 다크한 컬러감으로 무게감 있게 딱 눌러주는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여기저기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의도했던 빈티지한 무드와 유니크한 느낌 모두 잘 표현된 것 같죠? 요즘 어디 나갈 때마다 자주 끼고 다니는데 이 반지는 낄수록 더 애정이 가고 마음에 스며드는 그런 반지인 것 같네요. 저의 두 번째 주얼리 메이킹 필름 재밌게 보셨나요? 제작 영상은 아무래도 꽤나 오랜 시간이 소요되는 그런 작업인데요. 그럼에도 이렇게 마무리 해놓으면 뿌듯함이 배가 되는 그런 영상이에요. 앞으로 꾸준히 보여드릴 테니까 기다려주시고요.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반짝이는 하루 되세요. 안녕!